아. <clears throat> 음. 어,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음. 오, 많이 들으셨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럼 저 혼자 또, 어, 얘기를 할게요. 어, 그래서,
또 해?
어, 저 꺼 이제. 이거 다 꺼. 어, 지금 현재 팔란티어가 많이 내리고 있죠. 여러분들 팔란티어 투자 많이 하고 계시죠? 어, 아니면 뭐 테슬라를 많이 투자하고 계시던가 여러 가지 투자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닌가요? 네. 그 에어버스라고 되게 유명한 회사가 있죠. 그게 이제 유럽의 다국적 기업인 거 아시죠? 프랑스에 본사를 두고 있는 기업인데, 어, 이 호재가 많은데 왜 주가가 내리냐? 어, 그건 공매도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 금, 금요일 날 이제 콜옵션인데 이거는 되지도 않는 싸움을 하고 있는 거라서 큰 위험은 없습니다. 어, 지속적으로 큰 상승을 계속 할 거고, 어, 우리가 바라봐야 될 거는 마음가짐이죠, 마음가짐. 그러니까 막 지금 이럴 때 막 내린다 그러면은 마이클 버리 얘기하고 막 이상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 그거는 지금 공매도가 돈이 없고 지금 손해를 엄청 많이 보고 있어요. 어, 공매도가 백이십 달러에서 백삼십 달러 선에 굉장히 많이 포진되어 있는데 지금 이 정도면은 이자도 많고 마진콜이 향이 가기 때문에 큰일 나. 그래서 지금 이제 내리는 거다. 어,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호재도 너무 좋아서 음, 아마 장 시작하면은 어, 급등과 뭐 나스닥이 조금 나쁘지 않으면은 급등과 그런 걸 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음, 그리고 리플도 어, 호재는 굉장히 많은데 많이 어, 떨어지는 경향이 있죠. 그쵸. 호재가 많은데 왜 떨어지냐는 거는 우린 가격을 봐서 그런 겁니다. 어, 그래 가치를 봐야지. 떨어질 때마다 사신 사람은 돈이 없겠죠. 내 돈은 어, 내 돈은 냇물이고 어, 리플 개수는 바닷같이 큰데 우리가 그렇게 반대로 투자를 하면은 안 된다고 봅니다. 어, 저는 뭐 요 정도까지 좀 떠들고 여러분들과 같이 어, 소통을 하고 싶은데 어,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여기 후원해 주시면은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물어보시면은 어, 저는 책을 투자하는 책을 읽는 투자자라서 오늘은 책을 두 권 정도 읽, 읽었는데 네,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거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 <laughs> 뭐 마음 내키신 대로 어, 뭐 오천 원 보내주신 분 있고 이만 오천 원 보내주신 분 있고 이건 해주시면은 네, 감사하죠. 이 여러분들 그 후원 덕분에 제가 매일 라이브를 진짜 하루도 빠짐없이 하고 있는데 음. 우리 양이들, 양이들님, 어, <laughs> 아, 장난치는 거였구나. 아니요, 아니요. 장난치실 거면은 네, 됐습니다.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어, 궁금한 것도 있으면은 물어보세요. 어, 제가 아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려서 하겠습니다. 뭐 이상한 사람들 많긴 하네, 진짜로. 어, 네. 다른 궁금한 사항들 있으시면은, 어, 말씀, 어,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혹시 저희 회원님들이신가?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어, 우리 회원님들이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회원님들은 질문 하나, 어, 하셔도 됩니다. 브이아이피 회원이신 분들은 무제한으로 질문을 하셔도 되고요. 음. 문 열어놔. 어, 저희 애기예요. 이렇게 장난치는 걸 좋아합니다. 어우, 이 시간에 그래도 좀 많이들 오시네. 저는 많이 안 오시고 혼자 얘기하고 마치려고 했는데 많이 오셔갖고 고맙습니다. 아, 좋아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문 열어놔. 어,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 물어보시면 됩니다. 여기 투자방이니까 투, 투자에 대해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보여줘요.
네. 그 아빠 책 좀 갖고 와봐. 아까처럼 이상한 사람은 <laughs> 장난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투자가 장난이 아니잖아. 아, 참. 우리 유대인처럼 좀 훌륭한 사람이 돼야지. 어, 이거는 제가 요, 지금 읽- 읽고 있는 책이고요. 오늘 아침에 읽은 인플레이션에 관한 책이 있는데 그거는 굉장히 재미가 없습니다. 어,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 인플레이션이나. 확실히 인플레이션, 뭐 돈에 이런 거에 관련된 얘기는 막 역사나 이런 거 많이 나오니까, 어, 대부분 역사에서 나오면, 어, 독일, 어, 막 이집트, 막 로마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나와요. 어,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도 읽어야죠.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그래도 읽어야 돼. 어, 읽어야 됩니다. 어, 오늘 수요일 날 굉장히 중요한 날인데, 어, 수요일 날 굉장히 중요한 날인데, 네, 죄송해요. 제 아들이 장난꾸러기입니다. 장난꾸러기. 뭐, 여러분들에게도 방송에는 지장이 없으니까, 어, 괜찮습니다. 어, 헉,
에, 엄마, 우리
네.
나 이거 다 먹을게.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투자방입니다. 투자방. 궁금한 것들 물어보시면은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면 오르고 사면 떨어지는 사람들을 위한 투자하는 마음. 아, 이거 저희들 얘기 아닙니까 또? 그죠? 팔면 오르고, 어, 사면 떨어지는, 어, 우리 투자의 세계. <laughs> 여러분들 그러지 않아요? 아, 이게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오십에서 육십 대가 거의 압도적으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치는 게 굉장히 어려우신 것 같, 같, 같더라고요. 그 누구야? 아까 장난 같은 이, 이러신 분들 말고는, 어, 저를 진독히 저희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그러신 게 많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어, 재고 계속 얘기하는 게 이제, 어, 인생을 담은 투자를 지금 하고 있다 라고 하, 어, 말씀을 드리고 있고, 제 인생을 건 투자의 끝은, 어, 어떻게 될까라고 했는데, 어, 실패하지 않아요. 저는 실패할 확률이 없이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실패하지 않게끔, 어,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귀엽. 아야야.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질문을 해주십시오. 궁금한 것들. 어.
그러면 삼십 분만 합니다.
<laughs> 네. 어, 별로 안 합니다. 어, 제가 이제 나중에 그 제 인생을 건 투자에서, 어, 잘 돼서, 어, 이렇게 라이브 할 때 이, 이때가 기회라는 거를 여러분들 잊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때가 기회라는 걸.
아이언크, 큐팡, 아르기 컴퓨터, 테슬라, 리게팅 컴퓨터.
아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어, 아, 또 끌려갈 때 들어오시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빠, 개인정보잖아. 왜 알려줘?
뭘. 아, 괜찮아. 여기 후원 계좌야, 후원 계좌. 후원 계좌. 후원해 주시면 분들이 있으시니까 후원 계좌 하는 거야. 아, 나가.
난 예.